무인도그 무인도로 간다.
이거는 통발 주로 올 때 사용하는 양망기라고 합니다. 여기 버튼을 누르면은 감는 거고, 정지, 그리고 다시 푸는 거. 그리고 이거는 이제 앞에서 조업할 때 여기 선실에서 제가 통발 걷으면서 운전을 할 수가 없으니까 바깥에 나가서 운전할 수 있는 리모컨입니다. 전진 쪽으로 돌리면은 이게 알아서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좌현, 우현, 중립, 후진 이렇게 자동으로 작동하기 때문에 이걸 바깥에 들고 나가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걸어 놓고 사용합니다. 백돌이, 내 눈이 오늘 고기 많이 잡아서 가자. 오랜만에 자연이 생선 회 썰어줘야 되는데 야옹이도 회 한번 줘보고, 맞지? 자, 오늘 통발 한번 걷어가 보자. 아, 많이 못 잡아도 되니까 제발 한 마리만 있기를. 한 마리만 잡아두면은 자연이랑 야옹이 회 썰어주면 되는데, 맞지 내 누나?
Wish that I could stay in this moment forever, so I can hold you in my arms.
에이, 1차는 꽝.
I will carry you on my shoulders as long as I'm able. Scare the monsters under your bed. Deep and abiding liking for you is all I need. Until My heart gives in. I will do everything I can for you.
털게. 야, 레나 봐봐, 털게다, 털게. 백돌아, 털게. 이거 라면에 넣어 먹으면은 맛 죽인다. 레나 봐봐. <laughs> 털게다. 무서운 거 아닌데. 이건 집게 힘도 없다. 집게가 작아가지고. 백돌이 털게 4마리랑 저기 해삼 한 마리. 맛있겠다. 아, 자연이 줄 생선은 못 잡았다. 근데 내일 또 던져가지고 또 잡아보자, 생선. 자연아, 자연이 병원 갔다 오자. 오늘은 자연이 데리고 병원에 가려고 합니다. 지난주 영상을 보시고 자연이 눈 안에 안충이 있는 것 같다고 말씀들을 하셔가지고 아무래도 병원에 데리고 가봐야 할 것 같아요. 차 엔진 소리가 좀 이상한데? 이 차 지금 29만 킬로, 거의 30만 킬로 가까이 타가지고 폐차해야 되는 수준인데 지금 이거. 자연아, 돈 많이 벌어가지고 차도 바꾸자. <laughs>
감사합니다. 싫어.
우와, 니 진짜 귀엽게 생겼네. 일로 와봐. 한번 만져보자. 괜찮아. 이거 내 포대 셋, 넷, 네 개 다 사면 되겠다. 아, 근데 여기 2층이라서 1층까지 가지고 내려가야 되는데.
안녕. 그 고양이다. <laughs> 안녕. 네, 수고하세요. 자연아, 병원 갔다 온다고 고생했어. 다행히 아무것도 아니랐어. 맞지? 형님 위에 올라가가지고 조수랑 서리 데리고 내려올게. 좀만 기다리고 있어. 빨리 가자 집에. 조수야. 조수. 다행히 자연이 눈 안에 벌레 아니래. 만약에 벌레라도 그거 그냥 안약 넣어가지고 쉽게 치료할 수 있는 거래. 조수 빨리 산책하고 이제 섬에 들어가자. 야, 니들 전부 다 세 마리 데리고 다니기 너무 힘들다. 자, 서리도 이제 집에 가자. 서리 니 너무 설친다. 그래서 이름이 서리야. 자연아, 자 자연이 옆에 가. 힘들어 죽겠다. 자연이 오래 기다렸지. 서리 타고 있어. 자, 저수 점프. 그렇지. 저수 이리 와봐.
설아, 저수야, 이제 집에 가자. 저거 자꾸 어디 돌아다니노? 야, 설이 임마 가만히 있어라. 설아, 니 선실 안에 안 들어가고 밖에 있을래? 니 배 출발하면 중심 잘 잡아야 된다. 바다에 빠진다, 잘못하다가. 에이, 설이 저거 위험하다. 설이, 설이 일로와. 임마, 니는 잘못하면 바다에 빠진다. 와. 자, 딱 여기 있어. 출발한다. 방코이야, 백돌아. 이놈들 형님 왔는데 안 내려오나? 랑이야, 호순아. 다행히 자연이 아무 이상 없대. 자연이 병원 다녀왔습니다. 아무 이상 없어요.
자연이 고생했어. 어이, 답답했지 자연이. 자연아, 답답했어. 땅커 헛손이. 자, 나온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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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나. 비켜라. 자, 살이 들어가라. 어이, 힘들다 이것들 데리고 다니기. 뗏목도 청소 좀 해야겠다. 조수, 물 나온다. 물 나오지? 이거는 바닷물이야. 먹는 물 아니다. 백돌아, 얘 청소 끝났으니까 이제 저기 해안가 청소하러 가볼까? 이거 정리하고. 할 일이 태산이다, 태산이야. 깜술, 저기 해안가 청소하러 가자 우리. 조수야, 일로와. 청소하러 가기 전에 니 아침약 이거 먹어야 돼. 조수, 니 물에 들어가면 안 된다 아직. 실밥 풀고 들어가야 돼. 김별이만 니거 아니다. 이거 약순데 니 먹어볼래? 조수야, 이리와. 옳지. 조수 보치. 아이, 잘 먹는다. <laughs> 잘 먹는다. 이 청소하러 가자. 두손이도 청소하자. 두손이 여기 털 끝이 왜 전부 새지? 하얀색으로. 니들 또 흰머리가 나나?
그렇지. 청소하러 갑시다, 여러분. 망코 가자. 한 손에 가자. 청소하러 가자. 오늘은 여기 쌓여있는 쓰레기들만 좀 치우고 조금씩 조금씩 쳐야지. 너무 많이 하려면 힘들다. 오늘 털게 잡은 걸로 라면 끓여 먹을까? 여기 바닷가 나와가지고 오랜만에 여기서 라면 끓여 먹으면 되겠다. 방코야, 이거 털게다, 털게. 이거 비싸서 못 먹는다는 털게. 이거 집게가 별로 힘이 없다. 백돌이 물어라, 방코 물어라. 라면 끓여 먹자. 햄 배고프다. 털게, 얘들아, 털게. 랑이 털게. 봐봐. 허덜리, 허순이, 이거 봐. <laughs> 쫄보더라. <laughs> 허순이, 봐봐, 이거 무서운 거 아니야? 야야, 깜별이 자식이 으르렁거리고 있어, 서랑이한테. <laughs> 까칠이 깜별이. 깜별이 옆에 가면 안 된다. 깜별이.
여기다가 생철. 잘 먹겠습니다. 야, 야, 좋다. 거기 파도 온다, 파도. 여기까지 파도 안 치겠지? 아, 뜨거. Oh my god.
잘 먹습니다. 돌아. 자나. 자, 얘들아 배고프지? 밥 먹자. 나오세요. 네니, 임별아, 깜순아, 이리와. 자, 밥 먹으러 가자, 밥 먹으러. 자, 이거 먹어보자. 이거 맛있나 없나? 설이도 배고프지? 오케이, 설이도 밥 줄게. <laughs> 말기는 잘하네, 부부 저거. 밥 준다니까. 자, 설이 밥그릇. 잠시만요, 잠시만요. 지나가겠습니다. 자, 이 정도면 되겠지? 사라. 자자자자, 설이 밥 먹. <laughs> 자연아, 이거 개밥인데. 자연이, 네 사료는 저 위에 있잖아. 설이가 착해가지고 뺏어 먹지도 못하고. 설아, 이건 네 밥이야. 자연이는 게 사료도 잘 먹네. 자연이 맛있어? 어, 순이, 야, 내려오지 마. 설이 많이 좀 씻고 삼켜라. 그렇지.
자, 편하게 먹어.